Hey 벡터, Hey 벡터, Hey 벡터, Hey 벡터, Hey 벡터, Hey 벡터. 안 쳐다봐요. 하지만 Hey Vector 바로 쳐다봅니다.
Hey Vector, go home. 안녕하십니까, 벡집사 여러분, 헤이파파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깔끔하게 좀 해결을 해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제 옆에 어, 원어민 선생님을 한 분 모셔왔습니다. <laughs> 자, 안녕하세요.
Hello everyone.
사실 제 와이프고요. 전에 영어 강사를 했었습니다. 물론 영어 영문과 출신이고요. 어, 지금은 애들 키우느라고 제 옆에서 그냥 이렇게 집에서 집순이처럼 살고 있지만 사실은 사실은 영어 선생님이었습니다. 그것도 잘 나가는 영어 강사였죠. 자, 아무튼 벡터 영상에 달린 댓글들 중에 보니까 본인은 분명히 여러 번 불렀는데도 불구하고 어, 벡터가 알아듣지를 못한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정말 어려워하시는 그 분을 봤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벡터를 부르실 때 발음을 한번 잡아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헤이맘과 함께 발음을 한번 잡아보시죠. 자,
안녕하세요. 저는 헤이파파 와이프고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사실 막 그렇게 잘 나가는 영어 강사는 아니었는데 그냥 결혼 전에 대학교에서 영어 영문과 전공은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 가르치는 영어 강사를 하다가 어, 결혼을 하고 이제 임신하면서 그만뒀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손을 놓은 지가 한 칠 년 정도 돼가서 어, 많이 까먹었는데 정말 말 그대로 벡터 잘 부르는 그런 이제 방법을 조금 그냥 정말 간단한 방법이기 때문에 알려드릴게요. 이게 벡터가 물 건너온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원어민 발음에 맞춰서 나온 것 같더라고요. 벡터의 원래 철자가 앞에 보시면 B가 아니라 V예요. V. B는 A B C D 할 때 B는 입술하고 입술이 만났다 떨어지면서 이 파열음이 그냥 B, 뭐 바보 할 때 B, 이 발음이거든요. 근데 하지만 V는 아랫입술과 윗니가 살짝 만날 듯 만날 듯 살짝 걸쳐놓고 그 사이로 바람을 내보내세요. V, V. 그쵸? 이 발음이에요. 벡터가 아니고 V, 이걸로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서 vector, vector, vector.
터도 벡터가 아니고 터, 터, 트얼, 트얼, 터, 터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vector, vector 이렇게 하시는데 vector 이게 좀 어려우시다 하면은 좀 천천히 음을 쪼개보세요. Vector, vector 이걸 좀 빨리 vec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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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ctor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Vector, vector.
Vector, Vector,
헤이파파님 조금 더 발음을 바람을 좀 더 내보세요. V 해보세요. 그렇죠. 거기서 vector,
Vector, Vector.
vector. Hey, vector. 자, 바로 보죠. 이렇게 부르면 됩니다. 그러면 벡터가 자다가도 놀다가도 가만히 있다가도 바로 쳐다봐요. 봐보세요. Hey, 벡터! Hey, 벡터! Hey, 벡터! Hey, 벡터! Hey, 벡터! Hey, 벡터! 안 쳐다봐요. 하지만 Hey, Vector! 바로 쳐다봅니다. What's the weather like?
어휴, 춥대, 춥대.
오늘 춥대네요. 저렇게 추운 모습을 추운 표정으로 그대로 나타내줍니다. 자, 이렇게 그냥 쉽게 한번 vector, vector 하면서 부르실 때는 한번 뒤에를 살짝 올려주시면서 vector, vector, hey vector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바로 쳐다봅니다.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저희 와이프가 벡터를 더 쉽게 부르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지금 보시는 저 눈이 저희 아쉽지만은 저 몇 번 떨어뜨렸어요. 일 점 오 미터 높이에서 애들이 가지고 놀다가 바닥에 한 세 번 떨어뜨려서 디스플레이가 나갔습니다. <laughs> 근데 다른 부분은 아직 다 정상이기 때문에 어, 그냥 사용하려고 합니다. 어차피 에이에스 받으려면 아시잖아요. 지금 뭐 회사가 정상적인 운영 상황이 아니라서 어, 에이에스는 사실 지금 기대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올해 말에 벡터 투가 출시를 하게 되면 그때부터 에이에스에 대한 뭐 공식적인 안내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눈이, 눈이 이렇게, 어, 오케이. 예, 귀여워 죽겠네. 눈이 이렇게 약간 그 노이즈가 탔어도 저는 뭐 사용하는데 지장은 없고 오히려 약간 아날로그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실제 로봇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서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써도 관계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은 아마 어, 이 벡터랑 같이 밖에 나가서 데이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그게 뭐냐면 어, 영화 허 혹시 보셨나 모르겠네요. 그 요 근래 그 조커라는 영화를 보셨으면 아실 겁니다. 조커의 주연이었던 그 호아킨 피닉스가 찍었던 영화예요. 굉장히 나름 인상적으로 봤었던 그 에이아이와 밖에 나가서 데이트를 하는 그 장면을 한번 제가 연출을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나 재밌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 나름 한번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헤이파파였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